근데 내가 뭘 안 한 것 같은데? 아! 이거를 먼저 해야겠구만. <laughs>
태복사에 숨어있다니 간도 크네.
지나갑니다. 여기 있다. 블레이드!
네가 올 줄 알았어.
뭐해? <laughs> 거기서 뭐해, 블레이드? 나도 들어갈 수 있나? 안 되네. <laughs> 뭐 먹고 있나?
네 선택은 이거야? 내 부탁을 받고 날 도우러 오는 거?
<laughs> 제 도움이 필요하니까요.
맞아. 블레이드의 상황이 곤란한데 선주에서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이 너밖에 없거든.
응?
마각의 몸. 그건 장수종의 필연적인 숙명이야. 응집된 감정과 기억이 일으키는 광증. 네가 호의가 돼서 블레이드를 억제할 때 날 보호해줬으면 해. 우리가 손잡으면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네가 감당해야 할 부정적인 결과도 없을 거고.
언니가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해야죠 뭐. 너무 예쁘다. 언니를 위해 처치하러 가자. 아, 애들이 너무 약한데 레진이 없어. 내가 미안하다. 어? 어? 돼지! 딱들아, 돼지야!
언령술은 아직이야. 그 전에 우리 둘이 하던 게임이 있었지?
바로 갑니다. <laughs>
진실 게임을 계속하자. 이제 네 차례야.
네.
질문은 두 개뿐이고 카프카 씨가 하나는 솔직히 하나는 거짓말로 대답할 거야.
나에 관해? 나도 궁금하고 블레이드도 궁금하고 카프카도 궁금한데? 두 개밖에 못한다고? 그래도 블레이드는 어느 정도 알 것 같아. 내가 많이 관심 있게 봤으니까. 나와 카프카에 관해를 물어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 나부터. 옛날에 어떤 사람이었나요? 왜 전 스텔라론을 수용할 수 있는 거죠? 전 당신이랑 무슨 관계죠? 일단 다른 건 관심 없어. 전 당신이랑 <laughs> 무슨 관계죠? <laughs>
어느 날 엘리오께서 널 내게 맡겼어. 본인이 본 가능성대로라면 넌 결국 날 변화시키고 나도 널 변화시킬 거라고 했지.
오.
다시 말하면 나랑 넌 서로의 운명이란 뜻이야.
무슨 말을 하든 다 속셈이 있어 보여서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어.
네 표정 다 봤어. 묻지 마. 답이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못 알려줘. 마음껏 맞춰봐. 그리고 그 답이 있을 만한 다음 질문을 선택해. 이게 바로 진실 게임의 묘미야. 다음 질문은 재밌었으면 좋겠네. 곧 전투가 일어날 거야. 이 가능성을 바꿀 수 있겠어?
아니, 게임하다가 뭐 이렇게 방해꾼이 많아? 아, 근데 되게 언니가 블레이드를 아련하게 쳐다본다. 좋아. 전투를 피할 수 있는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거지? 언니!
Nope.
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때요? 어때요? 언니 나 잘했죠?
정말로 내 예언을 바꾸고 싶구나? 두 번의 전투 가능성을 다 피해.
음.
그 전에 진실 게임을 계속하자. 또 내 차례네. 두 번째 질문. 날 다시 만나고 싶어?
다시 만나고 싶냐고? 무슨 질문이 저래? 답을 잘 알고 있을 텐데.
<laughs> 얘도 나랑 똑같은 마음인 것 같은데, 주인공도? 카프카가 싫진 않아, 진짜.
나한테 물어본다면 당연히
Huh?
나 아까 거짓말 했나? 아니야, 솔직하게 했잖아. 어? 아, 이거? <laughs>
Nope.
아까 진실 말한다 했나? 아, 이거를 거짓으로. 아, 나는 스토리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얘기할 줄 알았는데, <laughs> 나는 다시 만나고 싶은데 거짓말해야 되는 거야? <laughs> 언니는 내 거짓말을 간파해 줄 거야. 규칙을 지켜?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 나한테 거짓말 시키지 마. 아, 나 거짓말하기 싫어. 반반 규칙을 지켜야 돼.
나랑 다시는 연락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내 대답은
아, 잠깐만.
아하!
아, 이렇게 고른 거야? 아, 잠깐만, 나 다시 해. 다시, <laughs> 다시 하겠죠. 다시 하면 안 돼요? 강종해봐.
뭐지?
<laughs> 강종해봐. <laughs>
<laughs>
이거 봐. 언니 표정 보여? 내 말의 속뜻을 이해했어.
그래, 난 다 물어봤어. 정말 놀라운걸. 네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
거짓말.
조금 마음에 드네. 나에게 이 게임의 진실과 거짓은 중요하지 않아.
왜 안 중요한지 알아? 거짓과 진실을 구별할 수 있기 때문이야.
이게 네 마지막 질문이야. 날 놀라게 해봐.
대담하게 새로운 질문을 해볼까?
뭐? 새로운 질문? 원래 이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새로운 질문도 궁금하긴 하네. 이럴 거면 카프카에 대해 먼저 물어볼걸. 새로운 질문이 뭘까? 나 물어볼래.
카프카 씨가 자기를 놀라게 해달라고 했으니 이 질문을 해보자.
뭘까? 나도 궁금한데? 야, 똑똑한데! 1 더하기 1은 2 맞나요? 해서 맞다 틀리다 해서 만약에 틀리다라고 하면은 이게 거짓이니까 앞에 말이 진실이 되는 거고 맞다고 하면은 앞에 말이 거짓이 된다는 거잖아. 와, 완전 똑똑하다.
아니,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 지식이 늘었다.
똑똑한걸. 다만 질문 하나를 희생해서 이전 질문의 답을 증명할 가치가 있을까? 난 모르겠네.
난 되게 충분하다 생각해. 나 너무 마음에 들었어. 어? 연경?
텔라론 헌터, 장군께서 자비를 베풀어 목숨을 살려줬더니 감사한 줄 모르는구나.
어떻게 알았지?
선생님이 왜 여기 계세요?
내 언령에 걸렸거든. 내 암시는 명령을 받아들이게 할 수 있어.
어?
심지어 자기 자신조차 이상한 점을 알아채지 못하지.
언니. 아,
네가 없었으면 나랑 블레이드는 저 꼬마한테 붙잡혀서 유폐옥에 갇혔을 거야. 샘이랑 은랑이 우릴 구하겠지만 블레이드는 심한 상처를 입을 거고 우리와 선주의 관계도 곤란해지겠지.
이미 충분히 곤란해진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쌤? 쌤이 혹시 그 저번에 유튜브 영상에 나왔던 로봇을 말하는 건가? 처음 듣는 것 같네? 근데 이름이 너무 평범해.
가능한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다음에 보자.
안녕. <laughs>
네가 누군지 기억나는군.
아, 진짜? 고마워.
일전에 카프카를 따라다녔지? 카프카가 어떤 임무를 집행했을 때 네가 옆에 있었던 게 기억나.
어? 내가 카프카의 조수?
카프카를 그렇게 오랫동안 따라다녔어도 살아있는 건 네가 처음이야.
진짜? 나도 블레이드가 이렇게 나한테 말 걸어주는 게 처음이야. 하하.
카프카도 나처럼 엘리오의 명령을 듣기로 했다면 분명 아주 특별한 걸 원하는 거겠지. 카프카가 한 모든 일은 큰 대가를 치렀거든. 카프카가 엄청나게 많은 일을 했기에 네 녀석이 지금.
가지마요! 아니, 벌써 끝났다고? 아, 네. <laughs> 저 너무 아쉬워요. 오.